왕좌에 앉아있기만 하면 통치가 되는 줄 알아? 덜 떨어진 녀석들. 한 손을 저울에 올리고선 수평이 유지되길 바라는 거냐? 보라고, 내가 이기고 있는 걸. 이것이 녹서스의 힘이다. 적군의 방어가 무너졌다. 이제 이 전쟁의 종지부를 찍자.
It's all about humanity. About It's all about humanity.
도대체 누구랑 싸우는 거지? 도망만 치니까 원. 죽음은 그 자체로 예언이지. 우린 전쟁 중이다. 명심하도록. 정복은 중요치 않다. 생존을 위해 싸워라.
About It's all about humanity. About humanity. About It's all about humanity.